예, 이제 측량학 개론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측량이란 도대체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정의하기가 쉽진 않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간단 명료하게 한번 정의를 해보면 바로 어떤 하나의 지구상의 점이 있고 그 점의 위치를 구하는 것, 그러니까 위치를 결정하는 것이 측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어떤 하나의 점이 있다면 우리는 이 점을 어떻게 정의를 해볼 수 있느냐? 우리는 좌표가 있어요. 평면 직각 좌표라는 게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X축과 Y축에 서로 직교하는 두 개 축이 있으면 이 점 P까지를 뭐 X축으로부터의 수직거리 또 Y축으로부터의 수직거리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O점으로부터 어느 정도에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그 중앙점 O점으로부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점까지의 각을 재야 됩니다. 그래야 위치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하나의 점을 이렇게 구하고 각까지 쟀는데 이게 위로 솟아오를 수가 있어요. 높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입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위쪽에 있는지 아래쪽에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 높이까지도 재야 된다, 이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점을 구해낸다고 하는 것은 측량에서 필요한 것이 첫 번째 거리가 필요하죠. 거리가. 그 다음에 두 번째 각이 필요합니다. 각. 그 다음에 세 번째 필요한 게 뭐예요? 높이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구하는 것이 바로 뭐다? 측량이다. 예, 점의 위치를 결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 점의 위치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세 가지에 관련된 측량이 무슨 측량이냐? 기본 측량이 됩니다. 방금 말했던 거 거리 재야 되죠? 그럼 무슨 측량? 거리 측량. 그냥 각을 재야 됐죠? 그죠? 방향. 이건 방향에 해당되는 거죠. 각 측량. 그 다음에 높이를 재야 됐죠? 이걸 이제 수준 측량이라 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가장 측량 중에 기본이 되는 측량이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응용해 가는 측량들이 이제 응용 측량이다, 이렇게 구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측량 중에 가장 기본이 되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이 거리 측량, 각 측량, 수준 측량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못하거나 이 세 가지를 이해를 못하면 다른 측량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측량의 3요소까지 알아봤고요.
뭐 이런 것들은 크게 부담은 안 되는 것들인데, 여러 가지 어떤 법이나 뭐 제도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자꾸 분류를 해봐요. 그래서 잠깐 살펴보면 측량 기계에 따른 분류는 기계를 뭘 썼냐는 거죠. 자를 썼으면 거리 측량, 평판을 썼으면 평판 측량, 뭐 transit을 썼으면 transit 측량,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목적에 따른 분류가 있어요. 이건 어떤 목적이냐, 뭐 지형도를 작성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면 지형 측량이다. 노선을 측량하고 싶다. 그러니까 뭐 철도라든지 차량의 노선을 측량하고 싶다. 그러면 노선 측량이 되는 거고요. 또는 뭐 터널을 어떤 설계를 하고 시공하기 위해서 한 거다. 그러면 터널 측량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에 따른 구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순서에 따라서 먼저 이제 우리가 측량을 하면 대부분의 측량은 먼저 뼈대, 골조를 먼저 합니다. 골조. 그래서 골조가 그 틀이 갖춰지면 그 틀을 갖춰진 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상세한 것들, 세부 측량을 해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순서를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뭐 자세히 알 필요는 없고 이 정도의 제목 관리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측량 법규에는 또 나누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기본 측량, 공공 측량, 일반 측량 나눠지는데, 기본 측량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우리가 기본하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중앙부처에서 그 측량에 관한 업무를 볼 수 있는 기관을 정의를 해놨어요. 그죠? 지금 뭐 국토지리정보원인데 이게 이제 그 정권이 바뀌고 하면서 이름이 자꾸 바뀌어요. 그래서 이 자체를 외우기보다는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 측량을 관장하는 기구의 장이 그 기구에서 실시하는 측량이 바로 뭐다? 기본 측량이 된다. 왜? 가장 기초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측량을 해서 틀을 잡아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공 측량이라고 하는 것은 공공의 영역인 거죠. 민간의 영역이 아닌 공공의 영역. 그러니까 국가라든지, 그죠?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정부 투자단체라든지 이런 법에 의해서 그 설치가 되고 만들어진 그런 공공기관에서 하는 측량이 공공측량이고, 그러면 일반 측량은 뭐냐? 기본 측량도 아니고 공공 측량도 아닌 나머지 측량들을 뭐라고 부를 것이다? 일반 측량이라고 부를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일반 그 주민들이 하는 측량들은 뭐 일반 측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측량 지역 면적에 따른 분류인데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 숙지를 해 놓으셔야 되는데, 소지 측량, 대지 측량, 땅이 작다, 땅이 크다죠. 그죠? 그래서 땅이 작으면 우리 지구는 평평합니까? 이렇게 둥그렇습니까? 약간 둥그렇잖아요. 근데 땅이 작기 때문에 그냥 평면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죠? 국지, 작다. 그 뜻이죠.
근데 대지 측량은 땅이 커요. 그러니까 평면을 볼 수가 없어. 그래서 말 그대로 좀 어려운 측지학적 개념이 좀 들어가 줘야 된다. 그래서 측지 측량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소지 측량은 땅이 작아서 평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구의 곡률을 고려하지 않는 측량이다. 그럼 반대로 대지 측량은 뭘 고려해야 돼요? 지구의 곡률을 고려해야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측량을 하려면 어느 쪽으로 가고 싶어요? 소지 측량입니까? 대지 측량입니까? 당연히 측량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소지 측량으로 가는 게 낫죠. 왜? 지구 곡률을 고려하지 않으면 더 간단 명료하고 오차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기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소지 측량 쪽으로 측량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구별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정도라는 거, 즉 정밀도라는 그런 기본 틀의 식을 좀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건 뭐냐면 거리분의 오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거리분의 오차. 예? 이거는 이제 뭐 풀어놓은 거죠. 거리분의 오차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식도 기억을 좀 해야 됩니다. 12 R의 제곱분의 L의 제곱. 보통 이 L은 뭐 D라고 쓰는 경우도 있어요. L이라고 쓰기도 있고 그 상관없고요. 이 R은 뭐냐면 지구의 곡률 반지름이에요. 지구의 곡률 반지름. 이거는 암기를 좀 하고 계셔야 됩니다. 측량을 하신다면은 6370km다. 이렇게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거리의 오차는 거리로 나눴는데 각의 오차는 로로 나눠요. 로. 로 값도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로는 얼마냐? 206, 265 초입니다. 예. 근데 정밀도는 소수점 숫자로 딱 나타내는 게 아니라 분자값을 1로 하고 분모를 숫자로 하는 n분의 1꼴로 나타냅니다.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측량을 할 때 소지 측량이냐 대지 측량을 구별을 짓기 위한 정밀도를 우리는 10의 6승분의 1, 100만 분의 1로 보고 있다. 자, 여기까지를 숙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평면으로 간주할 수 있는 거리, 즉 소지 측량을 할 수 있는 거리 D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요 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요 식으로, 요 식으로. 자, 해보면 아까 D분의 델타 D는 12 R의 제곱분의 뭐 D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아래다 뭘 넣어요? 6370을 집어넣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D값 이런 걸 집어넣으면 평면의 간주거리가 계산이 돼요. 예, 계산이 됩니다. 이건 이제 뒤에 좀 비슷한 게 나오니까 예제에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아무튼 저 식에서, 이 식에서 또는 만약에 이 값들이 델타 D 값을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바로 요 식에서 구할 수 있어요. 요 식, 요 식. 요 10의 6승분의 1을 구할 수 있죠? 그죠? 10의 6승분의 1. 그 다음에 지구 반경 6370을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럼 이 D를 구할 수 있겠죠? 거기서 D 값을 구하면 딱 이렇게 나옵니다. 22.1km. 아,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10의 6승분의 1로 측량을 하려고 할 때 평면으로 간주할 수 있는 거리는 22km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22km인지를 알았으면 요 식에서 여기다 22.2를 집어넣고 6370을 집어넣으면 델타 D를 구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럼 평면으로 간주할 수 있는 거리 허용 오차는 얼마다? 22mm구나 하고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이 D가 있으면 4분의 파이 곱하기 22.1의 제곱한 면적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이게 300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300보다 더 많이 나와요. 그러나 그 오차, 안전을 고려해서 평면을 간주할 수 있는 면적은 대충 400 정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제 10의 6승분의 1을 자주 많이 쓰니까요. 그렇게 썼을 때 22km, 22mm, 400km 제곱미터 여기까지는 좀 암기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제 거리 측량의 정확도를 10,000분의 1로 하려고 그래요. 그죠? 이럴 때 각 관측 오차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물어봤네요. 자, 그러면 아까 L분의 델타 L은 로분의 델타 세타 해가지고 각오차 이렇게 넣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것이 바로 얼마냐? 이것이 거리 정확도가 10,000분의 1이니까 L분의 델타 L이 10,000분의 1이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그 1로는 얼마라 했어요? 206, 265초. 그러면 델타 세타. 자, 여기서 델타 세타 구할 수 있겠죠? 계산해 봤더니 얼마예요? 20.63초가 나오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까 그 식 자체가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이게 측량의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어떤 식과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를 좀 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거리 측량의 오차를 10의 50분의 1까지 허용을 한다 했을 때 평면으로 간주할 수 있는 거리는 얼마냐?
자, 우리가 아까 지구 곡률 반지름 안 주어지면 애운값 얼마 6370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6300으로 가정한다라고 주어졌으니까 6300으로 이제 해야 되겠죠. 자, 우리가 이 식 굉장히 중요하다. 암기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자, 근데 이게 얼마다? 10의 5승분의 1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죠? 곡률 반지름이 요게 6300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요 L, 요걸 D 값으로 표현하고 L을 구해라. 이 문제가 되겠네요. 그래서 10의 5승분의 1은 10의 R의 제곱분의 D의 제곱에서 D는 그러면 10의 5승분의 12R의 제곱의 루트가 되겠죠. 그죠? 그죠? 그래서 10의 5승분의 12 곱하기 6300의 제곱의 루트 했더니 69km까지는 평면으로 간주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10의 6승분의 1까지를 허용하지만 각 측량의 성격에 따라서 정밀도를 달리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 거리 측량의 정밀도를 얼마를 둘 거냐에 따라서 아, 내가 몇 킬로미터까지는 평면으로 간주하고 측량이 가능하겠구나, 이게 설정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측지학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측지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지구를 측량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구라든지 또는 지구와 맞닿고 있는 뭐 우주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측량을 논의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어떤 형상이나 크기, 위치를 결정하는 학문이 바로 측지학이다라는 거고요. 이제 기하학적인 것과 물리학적으로 구별이 되는데, 기하학적은 산술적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간단하고, 물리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산술적인 개념이라기보다는 어떤 내부적인 그 질적인 어떤 그 해석을 해가는 겁니다. 특성을. 그러면 이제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게 구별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죠? 자, 구별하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 명료합니다. 기하학적은 산술 개념이기 때문에 길이, 시간, 위치, 높이 이런 건 다 알겠죠. 위치 이런 건. 이제 이게 문제잖아요. 이쪽. 면적, 체적도 다 알아요. 나머지가 문제입니다. 자, 이쪽을 구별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렇게 지구가 있어요. 이렇게 지구가 있고, 지구가 있고, 그죠? 이 지구하고 맞닿아 있는 부분은 뭡니까? 우주가 있죠. 이렇게 우주. 그렇죠? 우주. 예, 우주. 그러면 이 우주와 지구가 맞닿아 있는 부분까지는 기하학적이고요. 그다음에 그 안쪽, 지구 안쪽으로 들어가면 물리학적이 돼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천문측량, 위성, 자, 우주죠? 기하학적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하해, 바다, 지도, 사진.
그 인공위성이나 그 비행기에서 찍은 사진이라든지 지도는 이 지구 표면을 나타내잖아요. 그죠? 우주와 맞닿아 있죠? 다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바다도. 근데 나머지는 보세요. 물리학적 측지학은 지구 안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구 형상, 중력, 지자기 복잡한 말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구별을 하면 억지로 암기를 하지 않더라도 아, 기하학적, 물리학적 그 개념만을 가지고도 우리가 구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구의 물리 측정에서 이거는 뭐 이해를 깊게 할 필요는 없고요. 지자기의 3요소가 세 가지가 있다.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편각, 복각, 뭐 수평분력 세 가지가 있고, 편각은 이 수평분력과 진북선이 이루는 각이고, 복각은 뭐 전자장과 뭐 수평분력이 이루는 각이다. 뭐 이런 그런 값다. 이렇게 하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탄성파로 우리가 이제 어떤 지하 구조물을 조사하는 게 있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굴절과 반사인데요. 굴절이라고 하는 것은 탄성파를 쐈을 때 딱 굴절되네 이렇게 체크하는 거고, 반사는 탄성파를 쐈을 때 반사가 돼서 오는 걸 측정해서 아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굴절법 같은 경우는 이 굴절되는 게 감지가 돼야 되죠. 그죠? 그래서 깊이가 그렇게 높지 않는 낮은 곳에서 하는 것이고요. 근데 반사파는 어차피 반사돼서 온 곳만 측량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깊은 곳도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반사법은 깊은 곳에서 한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탄성파가 도대체 뭐냐? 탄성파가 우리 지구상에 있는 물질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죠? 에너지가 전달되는 파동이라든지 이런 걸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대표적인 거 보면 음파, 수면파, 지진파가 있을 수 있다. 음파는 공기를 매개로 전달되는 거, 수면파는 물을 매개로 전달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지진파는 지구 내부 물질을 통해서 땅, 그 지진이 그 지진입니다. 땅 속에 있는, 그죠? 땅 속에서 땅의 내부의 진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구상에서 존재하고 있는 것들의 어떤 파동, 이런 것들을 탄성파다 이렇게 생각한다. 간단 명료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탄성파 종류는 P파, S파, L파가 있다고 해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순서는 PSL 순서로 지진계에 기록이 된다고 합니다. PSL. 자, 중력 측정이 있는데요. 중력을 측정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중력은 예를 들면 지구가 정확히 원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들쑥날쑥 할 거 아닙니까? 중앙이면 여기는 길어요. 여긴 짧아. 그럼 어느 쪽이 중력이 셉니까?
이쪽이 중력이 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지구 어느 곳에서 측정해도 값은 일정하지 않다. 그죠? 그럼 뭐가 중요해요? 자, 가까운 데는 세고 먼 데는 어떻게 돼요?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측정하려고 하는 이 점에 요거, 요 길이, 요걸 뭐라고 하냐? 표고라고 합니다. 표고. 또는 지반고라고 합니다. 지반고. 이 값을 알아야 돼요. 모르면 측량을 해봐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력 측정의 가장 중요한 점은 뭐다? 표고를 알고 있는 점에서 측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측량을 해봤을 때 실측한 중력값이 나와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또 계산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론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의 값하고 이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차이. 이것을 뭐라고 하냐? 중력 이상이라 한다 그 말입니다. 중력 이상. 그죠? 그러면 플러스가 나오면 실측한 값이 더 크다는 얘기고, 마이너스가 나오면 실측한 값이 더 적다는 얘기가 되죠. 그죠? 그래서 플러스가 나오면 이 지하 내부에 무거운 물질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반대로 마이너스가 나오면 뭐가 될까요? 지하 내부에 좀 무겁지 않은 좀 가벼운 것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중력을 가지고 측량을 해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중력 측정의 가장 중요한 그 핵심 포인트는 뭐다? 표고를 알고 있는 점에서 중력 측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